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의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3번 금성보스 조원배 기수와 함께 뒤쪽에 약간 밀려난 가운데 안쪽에 2번 마니도다지 이철경 기수와 함께 안쪽에 이점을 살리면서 선두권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프리타임, 그리고 5번 이스트 강적, 그 바깥쪽 6번 천지레이디, 그 바깥쪽에서는 10번 세인트 위너까지 선두권에 뭉쳐서 달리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는 11번 서울빙고도 모습을 보이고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9번 발키리, 가운데 8번 누리천왕, 1번 불의 세계, 12번 글로리퀸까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중반 4번 프리타임 그리고 5번 이스트강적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는 11번 서울빙고가 추입을 노리고 10번 세인트 위너도 걸음을 냅니다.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여전히 4번 프리타임, 5번 이스트강적 이 두 마리가 다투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2번 마니도다지도 이철경 기수와 함께 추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4번 프리타임 이용호 기수와 함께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 올라섰습니다. 직선주로 200m 남아있습니다. 4번 프리타임 그리고 5번 이스트강적. 4번 프리타임은 이미 격차를 크게 벌려냈고 5번 이스트강적 단독 2위, 3위권 접전입니다. 6번 천지레이디와 8번 누리천왕, 8번 누리천왕 추입을 시작했습니다. 4번 프리타임 그리고 8번 누리천왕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앞섰습니다. 4번 프리타임, 경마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던 4번 프리타임, 이번 경주 데뷔전 데뷔승을 장식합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 4번 프리타임 이용호 기수와 함께 데뷔전 데뷔승. 경주 종반 추입을 보여줬던 8번 누리천왕, 5번 이스트강적을 넘어서면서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